이번 비상계엄은 윤석열 대통령 친위 세력이 일으킨 쿠데타, 그리고 실패한 쿠데타에 불과합니다. 군사 반란 세력이 탱크로 시가지를 막아섰던 천구백칠십구 년 이후 사십오 년 만의 계엄령입니다. 이를 건의했다고 알려진 국방부 장관과 공모한 자들은 모두가 대한민국의 수치이자 민주주의의 적입니다. 이들 모두 법의 심판대에 올려야 합니다. 형법 팔십칠 조는 대한민국의 영토의 전부 또는 일부에서 국가 권력을 배제하거나 국헌을 문란하게 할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킨 자를 내란죄로 처벌토록 하고 있습니다. 국군에게 경고합니다. 군은 즉시 제자리에 돌아가 국민의 지시를 기다리십시오. 국회 의결로 무효화된 비상계엄을 시행하려 한다면 범죄 행위입니다. 군형법 오 조의 군사 반란죄에 해당합니다. 즉각 제자리를 지키십시오. 헌법을 파괴하고 짓밟는 범죄자입니다. 해가 뜨면 즉각적으로 대통령 직무를 정지시켜야 합니다.